안녕하세요. 주식변호사입니다. 주님들과 바이젠셀에 대해서 좀 구체적으로 살펴본 시간 갖도록 할 텐데, 어제 제가 이제 영상에서 좀 말씀을 드렸던 대로 결국 바이젠셀의 주가는 급등이 나왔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이거 당연스러운 겁니다. 여러분 당연스러운 거. 어제는 제가 여러분들께 좀 중요한 포인트들만 압축을 시켜서 말씀을 좀 드렸는데, 오늘 영상은 제가 주주분들께 좀 더 구체적인 분석을 드릴까 해요. 뭐냐면은 일단 첫 번째, 조건부 허가 승인 가능성 과연 몇 퍼센트냐, 요거를 좀 짚어볼 거고, 그리고 두 번째 중요한 게 있습니다. 이게 정말 중요한데 뭐냐면은 중국 쪽이거든요. 지금 이 중국 쪽에 지금 바이젠셀이 포커스를 뒀잖아요. 그러면은 제가 어제도 공부방 입장하신 주주분들께도 말씀을 드렸는데, 중국에서 림프종 치료제 챔피언이 있습니다. 그 챔피언이랑 바이젠셀이랑 1대1로 매칭을 시켜봤어요. 사실상 어제도 제가 공부방에서 이러한 부분이 있으니까는 제가 싹 다 말씀을 드린 부분인데, 지금 중국의 림프종 치료제 챔피언과 바이젠셀 매칭을 시켰을 때 어떤 게 더 우위인지까지 오늘 영상 좀 준비했으니까요. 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면은, 바이젠셀의 어떻게 보면은 추가적인 이 가능성, 내재 가치 아직 주가에 다 반영이 되지 않았다라는 것을 느끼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결론만 미리 말씀을 드려보면은 이거예요. 마치 이제 당첨번호가 찍힌 로또 복권을 주머니에 넣고 은행문 열리기만 기다리면 되는 상황, 그 상황입니다. 그래서 왜 그러는지 하나하나 좀 살펴볼게요. 일단 지금 중요하게 봐야 될 부분이 뭐냐면은 이제 이겁니다. 이제 승인 가능성, 조건부허가 사실상 프리패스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거든요. 왜냐면은 식약처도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공무원이에요. 이 공무원이 가장 무서워하는 건 뭡니까? 허가 내줬는데 사고 터지는 거거든요. 자, 그러면은 사고가 터질지 안 터질지는 데이터를 보면 될 거 아니겠습니까? 사망률이 제로예요, 여러분들. 사망률이 제로라는 것은 사실상 공무원들 입장에서는 무서워할 게 없다라는 반증이거든요. 그리고 이제 p-value 값이 0.0347 정도. 이게 이제 과학적으로 이게 뜻하는 게 뭐냐면은 이건 확실하다라는 거예요. 안전성도 뭐 심각한 부작용이 없기 때문에. 사실상 지금 바이젠셀은 특수비료를 뿌렸더니 100% 다 살고 죽었던 열매가 살고 이제 사실상 열매도 실하게 익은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내년 2월 신청은 형식적인 절차일 뿐 승인은 따놓은 당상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자, 이제 중국 쪽 얘기를 할게요. 정말 중요한 부분인데, 지금 중국에서 이제 챔피언, 림프종 챔피언이 바로 이제 이노벤트 바이오로직스가 개발한 신틸리맙입니다. 신틸리맙. 요게 중국에서 팔리는 거예요. 그래서 신틸리맙의 중국 내 림프종 치료가 이제 뭐 사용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사실상 그 중국 내에서 효능을 인정까지 받았어요. 그러면은 얘가 지금 제일 잘 나가는데 얘랑 바이젠셀이랑 한번 붙여봐야겠죠. 여러분들 싸우면은 누가 이기나.
지금 신틸리맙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실상 바이젠셀과 비교를 해봤을 때 경쟁이 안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왜 그런지 제가 임상 데이터까지 다 가져왔는데, 일단 중국 베이징 대학교의 암병원 연구 결과를 봤을 때 기존 치료법의 이제 2년 생존율, 신틸리맙을 말하는 거예요. 이게 이제 대략 한 7, 80% 수준인데 나쁘진 않아요. 나쁘진 않은데 중요하게 봐야 될 것은 재발률이 높습니다. 치료하다가 10명 중 두세 명은 죽거나 병이 다시 도지거든요. 이게 이제 왜 그러냐면은 신틸리맙이 PD-1입니다. PD-1 이 계열의 약물이라서 면역관문 억제제다 보니까는 면역계를 과도하게 흥분을 시켜버려요. 그러면은 어떻게 되냐? 면역계가 흥분을 하게 되면은 폐렴이나 간염, 대장염 같은 자가면역 질환의 부작용이 발생이 되면서 추가적인 부작용들을 연쇄적으로 일으켜요. 도미노식으로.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빈대 잡으려다가 초가삼간 태우는 꼴이 되어버립니다. 그게 지금 신틸리맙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 데이터가 뭐냐면은 중국 신틸리맙의 오리엔트 4 임상이라고 해가지고 우리 신틸리맙이 이렇게 NKT세포 림프종에도 효과가 있다라고 자랑하는 대표적인 중국의 임상자료예요. 이 임상자료를 보시면은 2년 전체 생존율이 얼마나 나왔습니까? 이제 얘는 78.6%. 이게 성적표예요. 자, 바이젠셀은 2년 무질병 생존율 DFS가 95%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우리가 뭘 봐야 되냐면은 DFS입니다. 무질병 생존율. 신틸리맙의 78%, 성적표가 얘가 78%가 나왔잖아요. 이 78%가 지금 뜻하는 게 뭐냐면은 일단 숨은 붙어 있어. 일단 숨은 붙어 있다라는 건데 병이 다시 도졌을 확률은 훨씬 높다라는 겁니다. 반면에 지금 바이젠셀 같은 경우에는 95%잖아요. 성적을 보시면은. 그렇죠. 2년 동안 무질병 생존율 95%. 자, 이거는 뭘 뜻하냐면은 병이 싹 사라진 상태로 2년을 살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퀄리티가 다르다라는 거거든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지금 중국의 신틸리맙은 사실상 숨은 붙어 있어. 숨은 붙어 있는데 림프종이라는 병 자체가 나았는지 안 나았는지 확신을 못해. 여러분들, 이 과정이 있어, 신틸리맙은. 근데 바이젠셀은 무려 병이 사라진 상태로 2년을 살았어요. 그러니까 비교 자체가 안 되는 거예요. 강조드리고 싶어. 자, 안전성 관련해서 어떠한 지금 부작용이 나왔냐. 신틸리맙 같은 경우에는 백혈구가 감소가 되고 혈소판 감소가 되면, 백혈구 감소하면 당연히 혈소판 감소가 되죠. 그리고 면역 관련 폐렴 등 도둑을 잡으려다가 이제 집에 불이 난 거예요. 사실상 부작용이 배보다 배꼽이 더 크다. 그냥 여러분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근데 바이젠셀 같은 경우에는 심각한 이상 반응이 없습니다. 그냥 스나이퍼가 도둑 머리를 그대로 저격해가지고 헤드샷 터친 거랑 마찬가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거든요. 지금 이게 기술 수출이라든지 기술 수출 라이센스 아웃 아니면은 중국 NMPA, 중국의 식약처에게 허가를 받거나 둘 중 하나는 해야 돼요. 둘 중 하나 해야 되는데 이거는 좀 시간은 걸릴 겁니다. 여러분들 시간은 걸릴 건데 아마 라이센스 아웃으로 들어갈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기본적으로 라이센스 아웃이 들어가면은 이게 1조 원은 넘거든요. 왜냐면은 중국 시장이 우리나라보다 보수적으로 30배가 큽니다. 우리나라보다 보수적으로. 그러면은 중립적인 시각으로 봤을 땐 우리나라보다 50배 이상의 시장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바이젠셀 입장에서는 중국에다가 라이선스 아웃을 하게 되면은 이거는 뭐 최소 조단위니까는 최소 1조 원이니까는 이거를 기록을 하게 된단 말이에요. 왜? 국내에서도 독점이야. 그러면 이 독점의 기가 중국에서 그대로 이어질 수밖에 없잖아요. 왜? 데이터를 제가 말씀드렸으니까. 신틸리맙에 대한 데이터. 그러면은 바이젠셀의 데이터를 능가하는 게 나오지 않는 이상은 바이젠셀은 중국에서도 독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라이선스 아웃이 터지면 조단위가 가능한 이유가 여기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시가총액이 얼마예요? 지금 시가총액이 3,200억이에요. 자, 예를 들어서 1조 원의 라이선스 아웃, 기술 수출이 터진다라고 했을 때 얘가 지금 시가총액이 3,231억 원인데 시총보다 3배 정도의 계약이 터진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얘는 당연히 주가가 더 가야겠죠. 그러니까 제가 어제 영상에서 여러분들께 얘는 일단은 뭐 최소 4만 원 정도는 보시는 게 맞지 않나라고 제가 영상에서 드린 말씀이 여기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바이젠셀을 봤을 때 단순히 차트만 놓고 보면은 얘가 어디까지 갈지 한계가 명확하단 말이에요. 차트만 보고 거래량 보고 여러분들 물론 단기적인 매매를 하시는 분들이라든지 단타 매매 특화되신 분들은 이걸 보는 게 맞아요. 차트나 뭐 거래량, 수급이라든지 이런 걸 보는 게 맞지만, 자, 내가 얼마까지 갈 것이냐 이거를 여러분들이 고민을 하신다라고 하면은 이 한계를 뭘로 보셔야 된다? 이러한 데이터로 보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공부방에서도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린 거였잖아요. 공부방에서. 그래서 만약에 여기서 내가 지금 뭐 살까 말까 고민하신 분들도 제가 그냥 오늘 시초에 담으셔라 그냥 여러분들. 공부방에서 말씀을 드린 겁니다. 공부방은 5인 체제로 운영이 되고 있어요. 5인 체제로. 그래서 증권가 출신, 그리고 증권가 출신이 3분 계십니다. 한 분은 바이오 쪽, 한 분은 바이오 쪽이시고 나머지 이제 산업재 그리고 전력 쪽 이쪽에 계십니다. 그리고 나머지 이제 한 분은 퀀트 쪽, 그리고 저 총 5인 체제로 운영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바이오에 대해서는 바이젠셀에 있어서 그 어느 자료가 별로 없잖아요. 증권사 리포트가. 그러니까 그러한 부분을 증권사 리포트처럼 바이젠셀 딱 이렇게 보고서로 중요한 내용만 요약해서 차트로 못 푸는 요러한 지금 한계를 공부방에서 다 풀어드리고 있으니까는 입장하셔가지고 요 정보 여러분 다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무료입니다. 여러분들 무료고, 나는 문자로만 좀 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문자로도 남겨드릴 테니까는 입맛에 맞는 대로 여러분들께서 이 중요한 자료들 공부방 입장하셔서 챙겨가시고 가격적인 전략 이러한 부분들까지 모두 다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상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로 입장이라고 간단하게 문자 주세요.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공부방 링크 남겨드릴 겁니다. 링크 남겨드리고 바이젠셀의 내용을 이렇게 문자로 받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계시니까는 문자로도 같이 남겨드릴 거니까는 모두 다 여러분들 챙겨가세요. 아시겠죠? 그래서 오늘 제가 바이젠셀에 대해서 분석을 도와드렸는데 여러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 우리가 주식하면서 가장 비싼 수업료는 뭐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실 때 주식 여러분들 뭐 1, 2년 하신 분들은 거의 없으실 거 아니에요. 못해도 한 3년 이상은 다 하셨을 텐데 여러분들이 주식을 하시면서 가장 비싼 수업료는 뭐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일반적인 손절?
맞을 수도 있어요. 근데 저도 이제 한 15년 경력이다 보니까는 제가 느끼는 가장 비싼 수업료가 뭐냐면은 이런 손절도 맞긴 한데 내 눈앞에서 뻔히 터진 황제주들, 요러한 황제주를 뭐 예를 들어서 뭐 로보티즈 같은 거죠. 이런 황제주들을 몇 프로 올랐습니까? 올해만 1300% 올랐어요. 그러니까 이거 의심만 하고 놓쳐버린 그 기회비용이 가장 비싼 수업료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요거 관련한 정보 한번 드려볼 테니까는 요것도 꼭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세계적인 휴머노이드 기술 발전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해결하지 못한 난제로 남아있는 분야가 있습니다. 바로 배터리인데요. 현재까지의 휴머노이드는 비약적인 기술 발전을 이륙시켜서 벌써부터 이렇게 사람을 복제하는 수준의 휴머노이드 기술을 중국에서는 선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완전 인간을 모방화하는 이러한 휴머노이드 개발 발전 단계에 진입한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요. 하지만 결정적인 문제는 이 휴머노이드 로봇이 20kg 이상의 무게를 상하차하는 이러한 단순 반복 작업을 하더라도 평균적으로 1시간을 못 가 멈추는 현상이 전 세계 공통적인 문제로 감지가 되고 있고, 이게 이제는 심각한 수준까지 집중 조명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대차가 조단위를 투자해 인수한 이 보스턴 다이나믹스의 아틀라스 같은 경우 배터리 용량은 세계 최고 수준을 보여주고 있어요. 무려 3700W시입니다. 자, 이는 단순히 걷는 정도면 4시간 이상을 구동을 할 수는 있지만은, 자, 여기에서 유리기판이나 엔비디아 실적 발표에서 강조한 이 고도의 추론 작업을 통과한 이 AI, 고도의 AI 반도체를 적용을 시키더라도 무거운 짐을 드는 순간 1시간도 못 가 멈추는 현상이 감지가 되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테슬라의 옵티머스 이 배터리 용량도 오히려 보스턴 다이나믹스보다 더 적은 2300W시이고요. 유비테크의 워커 S1마저 단 2000W시로 배터리 용량이 기술의 한계를 막아버리는 이러한 현상을 생성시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난제 해결사로 현재 이 전고체 배터리가 재차 지금 불씨를 지피고 있는데요. 이는 액체 전해질을 고체로 대체를 한 것이고 화재 위험까지 낮으면서 에너지 밀도가 높기 때문에 대량 양산까지 유리합니다. 그래서 현재 휴머노이드의 최종 난제라고 불리고 있는 이 배터리의 마지막 퍼즐에 적합한 수준이다라고 강조를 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결국 이 전고체 배터리도 이 방전 시간이라는 것은 존재하기 때문에 인류는 오히려 영원한 수명을 가진 불멸의 배터리, 인피니트 배터리를 요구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요. 그래서 현재 미 항공우주국인 나사와 그리고 테슬라는 이 배터리 수명을 종결을 짓기 위해 유일한 해결책으로 원자력 배터리, 즉 nuclear 배터리, 핵 배터리를 제시한 상황입니다.
이 원자력 배터리, nuclear 배터리는 작년 미국의 한인 과학자인 이 권재환 교수님이 현존하는 가장 강력한 원자력 배터리를 개발을 했는데 성공했다라고 밝혔는데요. 핵 폐기물에서 발생한 이 방사성 동위원소를 적용을 했을 시 현존 기술로는 전기를 10% 미만밖에 발생을 못 시켰지만 이 교수님의 기술을 적용을 시켰을 경우 자, 무려 60% 이상의 전기를 만들어낸다라는 이러한 사실이 밝혀져 지금 현재 미국 국방부죠. 미국 국방부의 지원을 받아 상용화를 추진 중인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동전 크기의 이 원자력 배터리, nuclear 배터리는 단 한 번의 충전이 필요 없이 100년 이상의 에너지를 제공을 하며, 그리고 나노와트부터 킬로와트 이상까지 광범위한 전력 생산이 이 동전 크기만한 배터리에서 다양하게 발생이 가능하기 때문에 휴머노이드 로봇의 동시다발적 초대량 양산뿐만 아니라 심지어 우주까지 초과할 수 있는 한계 없는 영역으로 미국 국방성의 주도로 양산 계획이 좀 가속화되고 있는데요. 최근 미국 최대 커뮤니티 레딧에 따르면 이 원자력 배터리는 대량 양산 바로 직전 단계인 파일럿 단계에 진입을 했다라고 밝혔고요. 이마저도 곧 종료되어 양산에 이르게 될 것이다라는 주제가 나와서 한동안 세간의 관심까지 좀 끌었는데요. 하지만 이 해당 기업의 경우 이 핵배터리 본격 양산에 필요한 장비를 개발 전인 2015년부터 공급해왔다는 사실이 외신 뉴스를 통해서 추적을 할 수 있었고요. 놀랍게도 국내에 일찌감치 상장이 된 기업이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또한 이에 관한 원자력 배터리 반도체 특허까지 이미 한국 원자력 학회 등록이 되어 있었기 때문에 더욱더 충격이 아닐 수가 없는데요. 실제로 좀 차트를 들어보시면 거래 대금이 없이 앞전의 매물을 가볍게 요렇게 좀 소화시킨 부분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신고가 상황이고요. 그 전에 앞전 매물을 그대로 삼켜버렸는데요. 이를 토대로 세력들의 강력한 2차 사이클을 더욱더 확실히 좀 기대해 볼 수 있을 것으로 지금 해석이 되고, 최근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안 그래도 가볍지 않은 시가총액 2조 원에서 8조 원까지 기록을 했지만 이 해당 기업은 단 800억 원에 불과하기 때문에 오히려 긁지 않은 복권이지 않을까요? 그래서 내가 최근 두산 에너빌리티, 한화오션, 이수스페셜티 케미컬, 레인보우 로보틱스 등 이러한 주도 테마에서 만족할 만한 수익을 못 봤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제는 아쉬워할 필요가 없이 이 단 한 종목, 긁지 않은 복권주만 여러분들께서 긁으신다면 수익에 대한 고민은 해결되지 않을까요? 하다못해 매수보다 종목 이름이라도 확인하시는 게 여러분들 투자 판단에 있어서 도움이 되지 않을까요?
그래서 대규모 휴머노이드 군단 가속화와 배터리의 최종 종결을 짓는 이 주식으로 여러분들의 큰 부를 만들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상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로 핵이라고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은
한 분 한 분 공유를 해드릴 텐데 종목 확인하시는 방법 3초만 투자해 주시면 됩니다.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 링크가 있는데요. 여기서 자, 터치 한 번만 해주시면은 간편 문자 보내기 링크가 있습니다. 네, 요거 터치만 해주시면은 제 핸드폰 번호를 굳이 칠 필요 없이 3초 이내로 바로 문자 보내기 가능하시니까요. 한 분 한 분 확인 후에 해당 종목의 이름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텐데요.
자, 이 종목 이름이 어떤 것이고, 자, 이를 토대로 매수가 어떻게 잡아야 되고 최종적인 양산 일정이 어떻게 되는지 이러한 부분을 공유 드릴 테니까 꼭 한번 확인하시고요. 100% 무료입니다. 이 긁지 않은 복권주, 이 주식으로 큰 부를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